이게 아침만 되면 이게 날씨가 따뜻해서 이 집에서 내보내달라고 난리가 나요. 그래서 지금 내보내줬는데 식사 중입니다. 식사. 이 잔디 깎기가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얘가 다 갉아먹으니까 이렇게 아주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있어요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, 먹어. 그래, 먹어, 먹어. 어휴, 잘 먹는다. 아유, 잘 먹네. 어휴, 잘 먹어. 야, 맛있게 먹어라. 맛있게. 음, 맛있게. 아유, 아까는 똥을 엄청나게 싸놔가지고 또 배에 똥을 달고 다니니까 그냥 배 닦아주느라고 그냥. 야, 야, 묻었잖아 임마. 밥풀 떼어. 밥풀, 밥풀, 밥풀 떼어. 새끼 그냥 많이 컸네. 이 돌이. 어휴, 이거 봐, 먹는 거 봐요. 잘 먹죠? 어, 맛있다. 야, 끝에 더 뜯어 먹고. 그렇지. 그 긴 거, 긴 거 뜯어 먹어야지 임마. 야, 이 어우, 잡초 그냥 이 잡초들이, 잡초가, 아유, 이 잔디는 잡초가 너무 많네. 잡초. 아우, 이거 보세요. 이 잡초. 잡초. 이가 잡초만 좀 뽑아 먹었으면 좋겠다. 아유, 아우, 잡초. 참을 수 없는 잡초의, 뭐라 그럴까, 잡초의 번식력. 아, 엄청나요, 엄청나. 뽑아도 뽑아도 나와요, 잡초는. 이놈의 잡초. 자, 맛있냐? 이거 먹어 임마. 이거 뽑아 먹어봐. 이거 또 안 먹지? 맛있게 먹고 있어. 응, 우리도 밥 먹고 놀, 나갔다 올게. 이 나갔다 오는 동안 이 여름에 이 따뜻한 날씨에는 이렇게 밖에 내보내줘요. 그러면은 오후쯤 되면 얘가 돌아다니다가 뭐 구석에 가서 자고 있어요. 보통 일정한 장소에 가서 거의 자더라고요. 많이 먹어. 먹어. 또 밥풀 묻었네. 또 밥풀 묻었어. 밥풀 띄어야지 임마. 밥풀, 밥풀 띄워줄게. 일로 밥풀, 밥풀, 밥을 띄워줄게. 이렇게 하면 얘가 어, 겁을 좀 덜 먹네요. 갑자기 하면 얘가 머리를 싹 넣어버려요. 갑자기 이렇게 얼굴 대면은 슉 넣어버리고 넣어버려요. 그런데 거북이가 이렇게 목을 만져주면 좋아해. 목을. 자, 목을 이렇게 이렇게 목을 만져주면, 에이, 또 겁먹었어. 으, 겁이 엄청 많아요. 밥 먹고 있어. 나갔다 올게. 안녕.